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AI voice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울입니다. 시즌 12 종료, 시즌 13 시작. 평소처럼 게임 먼저 빠르게 돌리고 간단히 결산하고 마무리할게요. 일단 간단히 요약하면 자동 스핀은 3주째 동작하지 않고 있고 레이스 보상은 정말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큰 폭으로 떨어졌어요. 보상이 얼마나 떨어졌나 봅시다. 상위 30% 보상이 4토네이도. 참가자 수 변동이 거의 없는데 24토네이도였던 걸 4토네이도로 떨어뜨린다고? 자동 룰렛 버그도 안 고치면서? 상위 50%는 0토네이도. 이게 무슨 일이래? 크크. 이번 시즌 보상은 너무하네요, 하하. 참가자 수 변동은 거의 없는데. 일단 이전 시즌 보상부터 받고 24토네이도. 어쩌겠어요. 일단 다음 시즌 참가하고 마무리할게요. 원래 비번 입력 중. 시즌 14 등록 완료. 그럼 뭔가 이상하지만 이번 시즌도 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많이 많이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